같은 밝기로 어, 깜빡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깜빡거리는 이유는 여기 교류가 생성되고 있기 때문에 영 볼트 근처에 지나갈 때쯤 전력이 영이 되기 때문에 꺼졌다가 켜졌다 하는 것이죠. 하지만 이 각 램프에 걸리는 전압은 다 같은 것은 아닙니다. 여기 램프와 여기 램프의 전압은 같지만 여기 램프의 전압은 두 배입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서 받은 전, 전압을 여기서 받은 전압을 여기서는 이분의 일로 사용해서 이 코일이 전체 전압을 받았다 하면은 이분의 일만 지금 여기 사용하고 있고 여기도 이분의 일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만 이천구백 볼트고 보면은 네, 이만 이천구백 볼트 이백이십구 대 일 점 일 해놨으니까 여기는 백십 볼트, 여기 한쪽에 걸리는 전압은 백십 볼트, 여기 백십 볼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백십 볼트, 백십 볼트를 사용했고 여기도 똑같이 백십 볼트 램프를 사용했습니다. 하지만 여기는 두 배인 이백이십 볼트가 걸려있죠. 만약에 백십 볼트로 내린다면 어떻게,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? 해보겠습니다. 백십 볼트로 내리기 전인데 지금 이게 <clears throat> 합선이 일어났다는, 타버렸다는 지금 말이거든요. 음, 백십 볼트로 내려버리면 이 램프가 백십 볼트용이면은 이 조명은 고장나는 겁니다. 타버리는 거예요. 아주 잠깐 화, 완전 아주 잠깐 하얘, 하얘졌다가 타버리죠. 잠깐 보면은 이제 살짝 이백이십 볼트보다는 낮게 설정을 해서 보면은 이게 좀 더 여기는 노란색인데 여기는 하얀색으로 보입니다. 더 조명의 밝기가 밝아졌죠. 이 상태에서 이 전구의 수명은 길지 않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단상 삼선식이라고 부릅니다. 중간점은 접지를 하게 되고, 하게 되고 세 가닥, 하나, 둘, 세 가닥이 나오지만 상은 한 가닥입니다.
단상이라는 것은 상이 전원이 들어오는 선이 한 가닥이고 여기는 땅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영 볼트, 영 볼트가 되어서 여기는 상이 아닙니다. 중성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상이라고 하고 세 가닥이기 때문에 삼선식, 단상 삼선식 회로입니다. 이상입니다. 대박이구만.